안녕하십니까. 고려대 안암병원 순환기내과 박선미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성 심장질환과 관련하여 특히 폐경기 전후 지질 수치 변화와 치료 전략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크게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작년에 발표된 우리나라 남녀 사망 원인 순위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남녀 모두 심장질환이 이 위에 해당이 되며 특히 여성에 있어서는 이 심장질환에 대한 무게가 좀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심장질환과 뇌혈관 질환 그리고 고혈압성 질환을 모두 합친다면은 여성에 있어서 심뇌혈관 질환은 사망 원인의 일 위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ERIC study의 결과입니다. Heart attack이나 fatal coronary heart disease에 대한 incidence를 비교한 것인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남성에서는 오십 세 전후, 여성에서는 육십 세 전후에 그 기울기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세히 보시면 한 십 년쯤 먼저 남성에서는 사십 세 전후, 여성에서는 육십 세 전후에 그 기울기의 변화가 감지되는데, 남성에서는 특히 사십 세 전후에 심장대사 증후군이 굉장히 많이, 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고, 이때부터 심장질환에 대한 각성이 많이 필요한 시기이고, 여성에서는 오십 세 전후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신-, 대한심장학회 여성심장질환 연구에서 십 년째 진행하고 있는 The Korean Women's Chest Pain Registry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Outpatient clinic에서 chest pain으로 내원한 환자에서 coronary angiography를 시행하여서 coronary artery disease가 있는지 유무에 따라서 비교한 결과가 되겠는데요. 전체 환자군에서 남성에서는 육십 세 전후, 여성에서는 육십오 세 전후에서 이러한 증상으로, 어, 환자들이 병원으로 내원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전후의 여성 환자에서는 남성에서보다 total cholesterol의 수치가 훨씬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보험공단의, 어, 빅데이터를 이용한 Newly Diagnosed Acute Myocardial Infarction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남녀 비교하여 보았을 때 특히 나이를 보시면 남성에서는 육십 세 전후, 여성에서는 칠십 세 전후가 되겠습니다.
특히 육십 세 전후의 prevalence를 비교하면 여성에서는 전체 여성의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환자가 모두 육십 세 이상에서 AMI 진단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하여 보면 급성 심근경색증을 새로이 진단받은 환자들에서 여성이 남성보다 십 년 정도 나이가 많으며 여성에서는 육십 세 이상에서 심근경색의 발병이 압도적으로 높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coronary vascular disease 내지는 cardiovascular disease가 여성에 있어서는 남성보다 십 년 늦게 발현이 되는데, 이러한 이유에는 여성의 생애 주기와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으며 특히나 menopause하고 관련이 매우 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트로겐의 여성에서의 생애 나이에 따른 에스트로겐의 변화를 본 것입니다. 오십 세 전후에 이미 에스트로겐이 한 반 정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십 세가 넘어가게 되면 이것의 또 반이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에스트로겐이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게 되는 오십 세 전후를 menopause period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폐경기, 폐경의 진단이 어, 마지막 생리를 기준으로 일 년 동안 생리가 없으면 폐경으로 진단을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에스트로겐의 레벨을 비교해 볼 때는 사십에서 육십 세 전후가 이제 menopause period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여성에서의 오십 세 전후는 생애 주기 전환기에 해당이 되고 특히 이제 폐경기에 해당, 해당이 되는데 어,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우리나라 총 인구 어, 조사 결과를 보면 오십 세 이후에 여성 인구 비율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라는 것입니다. 거꾸로 보면은 여성의 오십 세 이후에 여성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라기보다는 남성이 오십 세 이후에는 어, 인구수가 줄고 일찍 사망하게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성에서 좀 더 많은 어, 그러한 인구 분포를 가지고 있겠다고 보는데요. 오십 세 이상에서 어, 대강 어, 남녀 비율이 일 대 일이었다가 점점 이제 여성의 비율이 증가하게 되어 팔십 세 이상이 되면은 오히려 여성이 남성보다 두 배 이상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십 세 이상의 여성 환자들에 있어서의 어, 심장혈관 질환의 prevalence를 생각을 한다면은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어, 인식을 하고 focusing을 해서 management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menopause, 폐경은 어, 자연 폐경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게 되는데요. 어떤 이유에 의해서든 간에 surgically by oophorectomy를 진행, 시행을 받았거나 아니면 특히 breast cancer 환자에서 호르몬 therapy를 받았거나 emotional physical stress가 극심해서 갑자기 호르몬에 변화가 생기면서 폐경이 오기도 하고요. Polycystic ovarian disease가 있는 경우라든지 genetically early menopause가 내지는 family history가 있는 경우에서 의해서도 이제 폐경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폐경기에 들어선 환자들은 어, 일단 적극적인 심혈관계 위험인자들 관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이제 폐경이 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에스트로겐의 레벨이 굉장히 감소하게 되는데 에스트로겐의 deficiency는 결국에는 insulin resistance를 일으키게 되고 이것은 각각 다양한 organ에서의 어, 인슐린 secretion을 impairment 시킨다든지 glucose uptake를 어, impairment 시키고 gluconeogenesis를 증가시키며 어, lipogenesis를 증가시키면서 adipose tissue에서는 어떻게 보면 inflammation process를 일으키는 등 atherosclerotic burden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liver에서는 에스트로겐이 하는 역할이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피씨에스케이 나인 synthesis와 secretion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Vessel에서의 lipid accumulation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에스트로겐이 감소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lipid의 metabolism이 변화가 생기면서 어, dyslipidemia에 이제 들어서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미국에서 진행한 어, 굉장히 큰 어, registry 어, surveillance가 되겠고요. 만 육천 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어, 굉장히 오랫동안 follow한 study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한 천 명 정도의 환자들은 어, natural menopause에 해당이 되겠고 이 환자들을 십 년 동안 follow-up을 하였고 각각의 어, 여러 가지 epidemiologic study라든지 blood test를 진행하여서 결과를 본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환자들을 보았을 때 마지막 final menopause period 일 년쯤 지나게 되면은 LDL 콜레스테롤 레벨이 굉장히 증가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ApoB 레벨도 역시 한 menopause FMP 어, 한 일 년쯤 뒤에 굉장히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HDL 콜레스테롤 레벨은 어, FMP 이후 한 일 년쯤 됐을 때 상대적으로 굉장히 급격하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어, 이렇게 middle aged patients에서 오십 세 전후의 환자에 있어서 baseline의 데이터를 가지고 삼 년 동안 어, follow-up을 하여서 이 환자들이 그 사이에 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고자 하였습니다. Baseline에서는 남녀 비교를 하였을 때에 어, waist circumference가 남성에서 좀 더 컸습니다. 하지만 total cholesterol level에 있어서는 여성이 좀 더 높았고요. 티지는 남성이 높았습니다. 삼 년 follow-up을 하여 보았을 때 남성에서는 어, 허리둘레의 변화가 그닥 크지 않았지만은 여성에 있어서는 허리둘레가 어, 굉장히 유의하게 증가하였고요. TG 같은 경우에도 유의하게 증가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즉, middle-aged patients에서 오십에서 육십 세, 어, 어떻게 보면 transition period인데 이 중년을 지나는 동안에 어, 시작은 남성에서 좀 더 안 좋은 그런 baseline을 갖고 있었지만은 삼 년 뒤에는 여성에서 어, 허리둘레도 좀 더 늘어나게 되고 티지도 증가하면서 결국은 myocardial function의 impairment가 더 심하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CROES 데이터에서 보시면은 어, coronary artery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stenosis가 있는 경우를 우리가 씨에이디가 있다라고 definition을 가지고 남녀를 비교하여 보았습니다. 이렇게 coronary artery disease가 있는 것을 이제 predict 할 수 있는 파라미터를 이제 비교해 보았는데 이 dyslipidemia 같은 경우는 여성에 있어서만이 유의한 파라미터가 됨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여성에 있어서는 이러한 dysmetabolic component, 어, 콜레스테롤 레벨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dyslipidemia에 대한 fact sheet 내용입니다. 잘 보시면은 오십 세 이후에 여성에서 이런 dyslipidemia의 prevalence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육십 세가 넘어가면서부터는 남자보다 여성에 있어서의 그 prevalence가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도 특히나 이제 오십 세 이후 여성에서의 prevalence는 굉장히 증가하게 됩니다. 즉 오십 세 이상에서 여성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prevalence가 굉장히 높고요. TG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남성이 좀 더 높았지만은 남성은 오히려 나이가 듦에 따라서 조금씩 떨어지는 반면에 여성에 있어서는 오십 세 이후에 이 TG 레벨이 점점 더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DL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어, 남성에서는 어, 어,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크게 그 prevalence가 증가하지 않는 반면에 여성에 있어서는 오십 세, 육십 세, 어, 칠십 세가 갈수록 점점 더 HDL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는 그 prevalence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 우리나라에서 어, 새롭게 에이에스씨브이디를 진단받은 환자에서 그러면 lipid lowering agent, lipid lowering treatment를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HIRA 데이터를 가지고 비교해 본 것인데요. 보시면은 어, coronary artery disease나 주로는 그러니까 어, cerebrovascular disease 환자를 대상으로 하였고 여자가 사십 퍼센트, 남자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결과를 보시면은 statin therapy를 어, 에이에스씨브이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십 세 미만이거나 팔십 세 이상에서는 statin prescription, 복용하는 처방 정도가 굉장히 낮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에서 남성에서보다 그 어, 처방 비율이 굉장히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어, 여성에서 어, 다음에 나이가 많을수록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여성하고 관련이 될 수 있는데 statin의 prescription이 굉장히 낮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치료 기준과 목표는 남녀 간의 차이가 없습니다.
즉 여러 가지 심혈관계의 위험도를 평가를 하여서 어, 위험군에 따라서 statin therapy를 할 것을 권장을 하고 있고요. 주로는 우리가 많이 보는 환자분들이 어, 나이가 있으시거나 고혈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중등도 위험군에 해당이 되고 LDL 콜레스테롤 타겟을 백삼십 미만으로 낮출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이의 기준을 보시면은 앞서서도 계속 강조가 됐던 남자는 사십오 세, 여자는 오십오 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statin therapy가 남녀 차이가 혹시 therapy의 response의 변화가 어, 차이가 있을까라는 것을 본 것인데요. 이것은 여러 가지 mega trial을 어, meta-analysis 한 것입니다. 약 십칠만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어, meta-analysis를 하였고요. 어, underlying하게 vascular disease가 있거나 아니면 vascular disease가 어, 있던 없던 간에 남녀를 비교하였을 때 스타틴에 의해서 MACE를 어, prevention 할 수 있는, 즉 primary, secondary prevention에 있어서 남녀 차이는 크게 발견할 수 없고 모두 beneficial한 effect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ESC, EAS 가이드라인에 있어서는 이제 특히 women에 있어서 이제 박스로 recommendation을 하고 있는데요. High risk에 있는 환자들에 있어서는 primary prevention을 위해서 statin therapy를 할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secondary prevention에 있어서 여성에 있어서도 남자와 같이 같은 골을 가지고 indication을 가지고 statin therapy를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즉 statin therapy에 있어서는 남녀의 차이가 없고 그 beneficial한 effect도 같다고 보기 때문에 같은 어, 치료 목표와 다음에 치료 방법을 이용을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요걸 보시면은 굳이 그러면 어, as in men이라고 했습니다. 어, 남자와 그냥 동등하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것인데, 그렇다는 것은 현재까지 많은 스터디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이 남자의 이제 연구 대상을 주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이 어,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study들, evidence가 좀 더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좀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임상에서 많이 이제 부딪히게 되는 경우가 이제 스타틴을 처방을 하였을 때에 어, myalgia라든지 아니면 씨피케이가 증가하는 그러한 이제 이 muscle symptom을 어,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어, 전체 prescription을 받았던 환자, 그다음에 지금 먹고 있는 환자, 그 전에 먹었던 환자들을 모두 비교하여 보았을 때 남자보다는 여성에 있어서 좀 더 그 prevalence가 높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에이에이치에이 에이씨씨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이제 statin associated muscle symptom을 보았을 때 알씨티에서는 그 frequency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일에서 한 오 퍼센트. 하지만 observation study라든지 clinical setting에서는 우리가 한 열 명 중에 한 한 명 정도, 뭐 많게는 Asian에서는 뭐 한 두세 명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요. 좀 더 많은 것을 우리가 좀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 muscle symptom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predisposing factor로는 이제 역시 이제 age가 있겠고요. female sex, 그다음에 Asian이 있겠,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우리 우리나라 여성에 있어서는 statin을 high dose를 썼을 때 myalgia 등의 이제 prevalence를 우리가 조금 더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타틴 이외에 lipid lowering drug에 대해서는 어떠한 남녀 간의 차이가 있는지 아니면 여성에서도 똑같이 어, beneficial한 effect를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non-statin lipid lowering agent에는 ezetimibe와 fenofibrate 그리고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가 있겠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데이터에 의하면은 그러한 beneficial한 effect는 남녀 간에 비슷하다, 차이가 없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PROVE study에 의하면은 어, 이 ezetimibe를 statin therapy에 추가하였을 때에 어, 우리가 어떠한 beneficial한 effect를 어, 얻을 수 있을 건가, 좀 더 prevention을 할 수 있을 건가 라는 것인데요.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여성에 있어서는 ezetimibe를 combination을 하였을 때에 이 primary event를 유의하게 낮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남자에 비해서 더 beneficial한 effect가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P interaction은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당뇨가 있는 환자에서 fenofibrate를 사용을 하였을 때에 추가하였을 때에 어, 이 cumulative risk에 대한 비교가 되겠습니다. 역시 여성에 있어서 fenofibrate를 사용을 어, 복용하였을 때에 좀 더 beneficial한 effect가 확실하게 있는 것을 오히려 알 수가 있습니다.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 분석, 남녀 간에 분석을 해본 것인데 어, 이러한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에서 primary endpoint, secondary endpoint 모두에 있어서 남녀 간에 크게 차이가 없이 beneficial한 effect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폐경기 여성에서 또 이제 많이 이제 clinical practice에서 부딪히거나 질문을 받게 되는 게 이제 menopausal hormone therapy가 되겠습니다. 이 hormone therapy를 하면 cardiometabolic health나 아니면 CVD 이벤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입니다. 사실 그 전까지 어, 좀 positive한 expectation을 하게 된 것은 어, 좀 효과가 있다 내지는 이제 부인과 영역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러한 evidence가 모두 observational study라는 것입니다. comparison이라기보다는 이제 썼더니 좀 좋아졌다라는 그러한 observational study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한 evidence를 우리가 가지기는 좀 힘들고요. 이제 최근 여러 스터디들에 의하면은 이제 early menopause가 있었다거나 여러 가지 surgical menopause가 있는 경우에 어, 이러한 호르몬 therapy를 조금 조기에 어, 시작을 하면 아무래도 cardiovascular benefit이 있겠다라는 것과 그다음에 atherosclerotic 어, 씨브이디가 establish 되기 전에 어, 이 natural menopause에서도 십 년 이내에 사용을 하면은 이러한 cardiovascular benefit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이제 조심스러운 서제스천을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우리가 좀 더 결과를 기다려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그러면 어, 실제로 호르몬 therapy를 하고 있는 환자 내지는 premenopausal, postmenopausal 환자에서 statin therapy를 했을 때 그 beneficial한 effect가 어떨 것인가에 대한 이제 subgroup analysis가 되겠는데요. 어, high dose lipid lowering therapy를 atorvastatin 팔십 밀리리터를 하였을 때에 premenopausal과 postmenopausal 모두에 있어서 그 차이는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어, estrogen replacement therapy를 한 그룹과 안 한 그룹을 비교하였을 때는 오히려 어, 안 한 그룹에 있어서 그 beneficial한 effect를 우리가 좀 더 얻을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그 이유가 어, 이왕에 호르몬 therapy를 하고 있는 환자에 있어서는 어, 에이에스씨브이디가 prove가 이미 된 환자였거나 아니면은 high dose 어, statin therapy가 어, 호르몬 therapy를 상회하는 additional한 음, 그러한 결과를 우리가 좀 더 얻어내기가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menopause, 어, 폐경기에 있어서는 그러면 에스트로겐이 다냐? 그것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은 이제 운동이 부족하고 physical activity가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기초 대사량이 그전보다 많이 감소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습관, 식습관이 이제 또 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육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또 최근에는 어, 환자분들이 갑자기 이제 잘 지내다가도 콜레스테롤 레벨이 굉장히 증가돼서 오는 환자들이 있는데 이제 그 식습관을 물어보면은 이제 계란이 몸에 좋다더라 해서 하루에 두 개씩 매일매일 드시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 가지 건강 보조식품을 드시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서 그러한 history를 잘 이제 살펴서 어, correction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뭐 예전에 오래된 이제 성형외과 광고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간을 되돌려 드립니다 하는데 사실 이제 이 심장에 내지는 혈관의 나이는 되돌릴 수가 없겠죠. 예.
어, What is your heart age가 되겠습니다. 음, 이 심장 혈관 나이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게 바깥으로 보이는 내지는 내 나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chronological 그런 나이가 아니라 high cholesterol이라든지 blood pressure에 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수치하고 관련된 수치의 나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내 심장의 나이를 젊게 하기 위해서는 어, 특히 여성에 있어서 폐경기 전후기에 있어서 dyslipidemia, high cholesterol level을 어, 교정하는 것이, 컨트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폐경기 여성에서의 지질 변화와 관리를 요약하여 보면 첫 번째, 이상지질 혈증은 여성에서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심혈관계 위험인자입니다. 두 번째, 오십 세 전후 폐경기 즈음은 지질이 굉장히 어, 급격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규칙적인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인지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스타틴과 ezetimibe, fenofibrate 그리고 피씨에스케이 나인 inhibitor는 모두 남성과 어, 동등하게 비슷하게 지질 강하 효과를 우리가 여성에서도 어, 예측할 수 있고 적정 용량 또는 최대 용량을 어, 복용하는 것이 권장이 됩니다. 스타틴의 부작용은 여성에서 약간 더 흔하나 ezetimibe 사용 등으로 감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결과에서 보시면 남자보다 여성에서 지질 강하 약물 순응도가 매우 낮고 특히 의사 입장에서는 처방 빈도도 매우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어, 초점을 맞추고 focusing을 해야 되겠고 장기적이고 규칙적인 약물 복용을 하도록 권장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